리틀도서관 책먹방 책맛보기. 저는 밥도 먹고 책도 먹습니다. 그래야 몸도 마음도 정신도 영혼도 자라니까요. 저는 그동안 몸에 무심한 편이었습니다. 그건 아마 아등바등 바쁜 일상을 축제처럼 여기는 저를 봐주느라 몸이 시비를 덜 걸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혹 통증으로 시비를 걸 때도 있었지만 그 시비에 충분히 응해줄 한가함이 저에게는 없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시비는 시들해져 갔습니다. 몸이 건 시비를 묵살할 수밖에 없는 저의 처지를 이해하고 배려해 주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몸은 그 몸 주인의 무관심 속에서 스스로 통증을 완화하며 자연치유로 시비를 무마시켜야 했습니다. 이렇듯 지금까지 몸에 대한 배려도 영혼에 대한 배려도 없이 오로지 주어진 일상에 전심전력으로 매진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요즘 몸에 관한 책들을 연이어 읽게 되었습니다. 읽자고 마음먹고 덤벼든 것도 아닌데 저절로 그것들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이번에 책을 읽으며 문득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몸을 염두에 둘 여가 없이 하루하루 그냥 살아온 것이 그다지 나쁘지 않았을 수 있었겠구나 싶었습니다. 자기학대에 이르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이번에 책 맛보기 할 책은 크레이지 호르몬입니다. 저자는 랜디 허터 엡스타인입니다. 기억하고 싶은 이름입니다. 저자는 의사이며 작가이며 대학교 강사이며 대학원 겸임교수입니다. 저자는 의대를 다니며 역사와 사회학을 공부했습니다. 여러 신문과 잡지에 기사를 쓰고 있으며 뉴욕의학 아카데미에서 강연도 했습니다. 과학적 업적을 세운 여성 과학자들의 발자취를 밝히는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의학과 인문학 그리고 다방면의 활동이 저자에게 스며들어 이 책이 되었습니다. 저자는 의학계의 세태를 박진감 있게 전달하는 실력이 출중했습니다. 스릴까지 넘칠 때는 초집중하며 즐겼습니다. 수집한 자료들을 요리조리 배치해가며 갖고 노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의사와 환자의 스토리, 의학 연구와 정보들을 적절하게 혼합해서 풀어내고 펼쳐나갔습니다. 매 장마다 참신한 발단과 전개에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각종 호르몬의 효용과 부작용이 엎치락뒤치락하는 모습이 흥미진진했습니다. 호르몬의 선과 악이 불분명하지만 그 불분명함을 선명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책의 맨 뒤에 있는 감사의 말은 여느 책처럼 상투적이지 않았습니다. 저의 예상이 빗나간 자리에 감동이 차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책을 읽으면서 감사의 말에서 감동을 받아본 적은 없었던 듯합니다. 책의 서문에서는 감동이 용솟음쳤던 책이 있었습니다. 박경리의 소설 토지, 서문이 그것입니다. 토지의 서문 처음부터 끝까지 내내 숨죽이며 읽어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발췌하고 싶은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책은 소설 이외 아무것도 아니다. 한 인간이 하고 많은 분노에 몸을 태우다가 쓰러지는 순간순간의 잔해다. 잿더미다. 독자는 이 소설에서 울부짖음도 통곡도 들을 수 없을 것이다. 소설일 따름 허구일 뿐이라는 얘기다. 진실은 참으로 멀고 먼 곳에 있었으며 언어는 덧없는 허상이었을 뿐이라는 얘기다. 앞으로 나는 내 자신에게 무엇을 언약할 것인가? 포기함으로써 좌절할 것인가? 저항함으로써 방어할 것인가? 도전함으로써 비약할 것인가? 다만 확실한 것은 보다 험난한 길이 남아있으리라는 예감이다.
박경리가 암 수술 후 보름 만에 퇴원해서 다시 소설 집필을 시작할 때 썼던 서문입니다. 이 서문을 썼던 때는 천구백칠십삼 년입니다. 대하소설 토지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시작해서 천구백구십사 년에 완간한 책입니다. 박경리 토지는 각계각층의 등장인물을 통해 치우침 없는 소통의 큰 스케일을 맛보게 해주었던 책입니다. 랜디 허터 엡스타인의 크레이지 호르몬이라는 이 책에 감사의 말에서는 저자 자신의 소통 스케일을 보여줍니다. 각양각색의 소통마다 저자의 감사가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저마다의 감사에는 저자의 유쾌하고도 진지한 인간관계망들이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저자의 감사는 길게 이어집니다. 길지만 변용 발췌해봅니다. 감사할 사람들을 세심하게 짚어가는 저자를 따라가 봅니다. 그 감사의 마음을 전수받고 기억하면서 제 안으로 들이고 싶어서입니다.
내가 이 책을 집필한 과정은 호르몬이 작동하는 과정과 매우 비슷했다. 이 말은 호르몬이 단독으로 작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의미이다. 일반적으로 한 호르몬은 다른 호르몬에 의존한다. 즉 호르몬들은 서로 안내하고 주의를 환기하며 신호를 보낸다. 나 역시 전문가, 친구, 가족에게 의지하며 이 책을 썼다. 몇몇 의사들은 나에게 조언을 주기 위해 항상 대기 중이었다. 가장 적절한 단어를 사용하도록 도와줬다. 구하기 힘든 자료들을 찾아준 사서들에게 감사드린다. 온라인으로 구할 수 없는 과학 논문을 찾아 이메일로 보내줬다. 자신의 소중한 자료를 기꺼이 공유하는 관대한 연구자와 작가들이 있음에 마음이 훈훈해진다. 나를 가정으로 초대해 이야기를 들려주는 친절을 베풀기도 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을 쪼개 솔직한 피드백을 해준 뉴헤이븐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 우리들은 만날 때마다 커피를 마시며 세 시간 동안 품평회를 열었다. 뉴욕의 친구들에게도 시도 때도 없이 원고를 이메일로 보내 검토를 부탁했다. 뉴욕에서 만날 때마다 오랫동안 난상 토론을 벌였다. 현명한 논평은 이 책이 만들어지는 데 기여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오후 시간은 즐거웠다.
책을 꼼꼼히 읽고 창의적인 조언을 해준 친구에게 감사하다. 그리고 득달같이 달려와 사진 촬영에 도움을 준 친구에게도 감사하다. 작가로서 선망의 대상인 조이 해리스에게 영원한 빚을 졌다. 그녀는 유능한 에이전트인 동시에 훌륭한 사람이며 좋은 친구이기도 하다. 전문적 식견을 기꺼이 공유해준 동료와 보조 멘토들에게 감사한다. 그들은 매우 총명했다. 연구원 멤버들도 한 달에 한 번씩 만날 때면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내게 강연할 기회를 준 여러 단체들도 감사하다. 청중들 앞에서 자신의 견해를 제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면 생각을 정리하고 책을 쓰는데 많은 보탬이 된다. 많은 분들의 헌신적인 뒷받침과 격려 덕분에 호르몬의 역사에 관한 연설과 집필을 계속할 수 있었다. 경험담을 들려준 분, 초고를 읽고 난 후 문학적, 의학적으로 현명한 통찰을 제공해준 분, 나에게 동기를 부여해준 분, 나와 함께 이곳저곳을 순회하며 내 말을 경청해준 분, 내분비학계의 커다란 이슈들을 짚어준 분 등 그들 모두에게 감사하다. 학생들에게도 많이 배웠다. 그들은 나에게 영감을 끊임없이 제공했다. 학생들과 대화를 나누며 핵심 문장, 생략, 서술 체계, 키워드, 불필요한 의학 용어 제거 등에 관해 많은 도움을 받았다. 학생들의 열정에는 전염성이 있어서 그들과의 대화는 나에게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나의 팀은 시종일관 물심양면으로 나를 도왔다. 편집 담당자는 나만의 목소리를 내도록 도와줬으며 내가 길을 잃고 헤매기 시작할 때마다 크레이지 호르몬의 올바른 방향을 잡아줬다. 편집 실무자는 내가 폭탄 같은 질문을 쏟아낼 때마다 즉시 명랑하게 반응했다. 얄미울 정도로 똑똑한 교열 담당자는 내 원고를 미세하게 조정해줬다. 나는 이 책을 쓰는 동안 작업 중일 때 어머니가 전화를 하면 신경질적 반응을 보이며 바로 끊어버리곤 했다. 그러나 내가 아쉬울 때면 어머니의 바쁜 스케줄에 아랑곳하지 않고 그분의 관심을 독차지할 요량으로 달려가지 않았던가. 어머니께 감사드린다. 돌아가신 아버지는 나의 정확하고 정직하고 공감 어린 의학 커뮤니케이션에 큰 관심을 기울였다. 나의 형제들은 자신감이 흔들릴 때마다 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다. 나의 아이들, 잭, 조이, 마서, 엘리자는 나의 모든 것이다. 아이들은 청하지도 않은 편집 조언을 줬다. 물론 남편 슈튜어트도 나의 모든 것이다. 부부관계를 비롯해 모든 인간관계를 좌우하는 것은 호르몬 화학이다.
이 한 권의 책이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의 소통이 어우러져야 했는지 충분히 실감했습니다. 그런 풍부한 인간관계와 고독한 글쓰기가 어우러지고 용해되어 이 책이 탄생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조언과 노고가 곁들여진 이 책의 정보는 신뢰하고 싶어집니다.
저자는 자신을 페미니스트라고 소개하고 있지만 견해를 제시함에 있어 치우쳐서 거슬리는 부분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멋진 페미니스트를 알게 된 것도 수확 중에 하나였습니다. 책은 할머니네 수영장에서 한여름을 보냈던 추억으로 시작합니다. 일광욕을 하고 나면 빨강머리의 저자는 화상을 입어 허물이 벗겨졌지만 할머니 피부는 멋진 구릿빛이었답니다. 그 이유는 할머니가 에디슨병을 앓고 있었기 때문이고 에디슨병은 호르몬 관련 질병이라는 것을 밝힙니다. 멋진 구릿빛 피부가 질병을 드러내는 표식이었다니 의아했습니다. 호기심 충만으로 책 읽기를 시작하는 데에 충분한 서두였습니다.
할머니가 세상에 태어난 천구백 년에는 호르몬이라는 단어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다. 호르몬이라는 용어가 천구백오 년에 처음 생겼으니 말이다. 그러나 할머니가 아프기 시작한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세상이 달라져 있었다. 의사들은 호르몬 결핍을 진단하게 되고 치료하는 알약까지도 처방할 수 있었다.
이 책은 호르몬 역사에 관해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할머니를 통해 시작하니 실감이 확 와닿습니다. 이 책은 호르몬에 관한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우리 인간과 세상의 이야기입니다. 호르몬 관련 과학과 과학자들의 역사를 통해 호르몬뿐만 아니라 인간의 본질과 세상이 돌아가는 형세도 보여주고자 한 저자의 의도도 읽힙니다. 저자가 말합니다.
크레이지 호르몬이라는 책은 무엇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지를 내부에서부터 외부로 차근차근 살펴보는 책이다. 이 책은 살며 호흡하며 감정을 표현하는 존재의 생화학에 관한 이야기다. 다른 의미에서 보면 호르몬의 발견과 잘못된 방향, 집념, 희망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다.
저자는 이 책을 쓰게 된 이유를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내가 이 책에서 호르몬의 역사를 파헤치려고 하는 이유는 지난 이십 세기가 믿기 어려운 발견의 시기인 동시에 터무니없는 주장의 시기였기 때문이다.
저자는 인슐린과 갑상샘 호르몬의 순기능을 이야기하면서 정관수술을 비롯한 호르몬 기반 치료법의 위험성과 간교함에 대해 경고합니다. 저자는 우리들 모두가 호르몬에 현혹되고 있는 실태를 파악하고 난 후 책을 쓰기로 작정한 듯 보입니다.
이 책은 대담한 과학자들에 관한 이야기인 동시에 필사적인 부모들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다. 이십 세기 초 신경외과의들은 호르몬 과잉으로 인해 초래되는 질병을 치료한다는 생각으로 뇌수술을 통해 분비샘 하나를 제거했다. 천구백육십 년대의 한 부부는 키 작은 아들을 위해 병리학 연구실과 영안실을 샅샅이 뒤져 성장 호르몬을 구했다. 또한 이 책은 호기심 많은 쇼핑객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다. 어떤 사람들은 조금 더 오래 살거나 더 기분이 좋아지기 위해 호르몬에 대한 과장 광고만 들으면 사족을 못 쓴다.
호르몬 연구의 시작은 개를 해부해서 따뜻한 간을 적출해 식어가는 동안 당분 수치의 변동 상황을 지켜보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이 연구는 신체에 대해 새로운 사고방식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자가 간략하게 요약한 호르몬의 역사와 그 역사에서 얻을 수 있는 시사점을 옮겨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르러 내분비학 분야는 미천한 과학에서 가장 널리 논의되는 전문의학 중 하나로 비약했다. 그와 동시에 온갖 돌팔이 치료법을 선전하는 건강 서적들이 범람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진지한 과학으로 입지를 굳히고 과학계의 도그마를 뒤집기도 했다. 호르몬을 바라보는 복잡한 시각의 출발점이 되면서 그들 간의 상호작용 메커니즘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이십 세기 후반에 이르러 피임약 승인, 임신진단 키트, 폐경기 증상 완화 치료 등의 승전가가 울려 퍼졌다. 그러나 신바람은 오래 지속되지 않았다. 호르몬 치료제가 널리 유행하면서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오늘날 의사들은 호르몬 치료법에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지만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수두룩하다. 요컨대 호르몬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질이며 우리의 몸속에서 자연스러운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그러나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듯 천연물질인 호르몬도 오남용하면 탈이 나기 마련이다. 자연스러운 것은 안전하다고 맹신하는 경향에서 벗어나야 한다. 젊음을 영원히 유지하는 새로운 방법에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 영원한 청춘에 대한 속설은 유행을 많이 타며 지속적으로 다시 쓰여지고 있다.
호르몬에 관해 알게 될수록, 전문가가 될수록 단언하거나 정답인 듯 전달하는 것이 조심스러워질 듯합니다. 하지만 저자의 호르몬 역사에 함께한 인간의 역사를 읽으며 호르몬에 덜 현혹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책을 읽으며 균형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은 고맙습니다. 책이 저를 중용의 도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면 얼마나 신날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 책을 읽으면서 특히 인상 깊었던 부분은 방사면역 측정법 알아이에이와 성장 호르몬에 관한 스토리였습니다. 알아이에이를 이용해 최초로 호르몬의 양을 측정할 수 있게 됨으로써 오늘날 전 세계의 환자들이 그 득을 보고 있습니다. 알아이에이가 개발되기 이전의 의사들은 호르몬이 얼마나 부족한지 모르면서 진단을 하고 투여를 했으니 얼마나 오류를 범했을지는 능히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가난한 빈민가 출신이었던 로절린 옐로는 알아이에이가 널리 이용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특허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총명한 머리뿐만 아니라 헌신과 불굴의 의지가 아로새겨진 스토리이다.
그런 허튼 수작에 신경 쓸 여력이 없었어요. 특허 출원이란 돈 벌 목적으로 유용한 물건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짓입니다.
라고 말한 그녀는 마침내 노벨 생리학상을 수상했다. 내분비학의 새 시대를 탄생시켰기 때문이다. 그녀는 연구실 게시판에
남성의 반만큼 인정받기 위해 여성은 두 배 열심히 노력하고 두 배 뛰어난 성과를 내야 한다.
는 쪽지를 붙였다. 페미니스트의 격언이었다. 그 뒤에 핵심을 찌를 말을 덧붙였다.
그까짓 거 어렵지 않다.
그녀가 노벨상의 영광을 안게 된 데에는 내과 전문의였던 솔로몬 버슨이라는 동료와의 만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우정과 지적 유대관계가 의학사의 길이 남을 업적을 이뤄냈습니다. 버슨은 쉰네 번째 생일을 앞두고 열린 학술회의 석상에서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좀처럼 감정을 드러내지 않던 옐로는 그의 장례식에서 흐느껴 울었습니다. 페미니스트 옐로와 함께 일하고 연구했던 버슨의 행적이 옐로에 가려지거나 묻혀서는 안 됩니다. 옐로 못지않게 널리 널리 칭송되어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책은 성장 호르몬의 오염이 부른 비극을 이야기합니다. 의사와 부모 때문에 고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아이들이 보입니다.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더 나은 삶을 예비해주고 싶어서 성장 호르몬을 권합니다. 지금의 우리들도 더 나은 삶을 위해 독감 백신을 맞습니다. 오염된 것일 수도 있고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더 나을 것이라는 낙관주의로 예방접종에 임합니다. 그렇지만 그 낙관주의가 비극의 부메랑이 되어 간혹 돌아오기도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잡지와 과학저널 기사들이 키 작은 어린이들의 운명을 들먹이며 새로운 호르몬 치료법을 선전했다. 의사들이 조성한 열광적 분위기를 거들었다. 왜소한 자녀, 특히 아들을 둔 부모들은 자녀의 건강, 행복, 결혼, 취직을 위해서라면 뭐든 해주려고 하는 것이 인지상정이다. 의사들은 현대의학을 앞세워 어린이들의 호르몬 수준을 모니터링하기 시작했다. 제프는 반에서 키가 제일 작았다. 방과 후에 정신과 의사인 엄마는 제프를 데리고 호르몬 전문 의사를 찾았다. 검사는 비용이 많이 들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렸다. 혈액 검사를 비롯해 온갖 검사를 다 받아야 했다. 제프는 행복하지 않았다. 제프는 몇 개월에 걸쳐 갑상샘 호르몬 주사를 맞으며 치료를 받았지만 손톱만큼도 자라지 않았다. 그러자 의사는 사람 성장 호르몬을 투여하자고 제안했다. 그러면서 아들을 위해 직접 호르몬을 구해오라고 주문했다. 한 명의 어린이를 일 년 동안 치료하려면 삼백육십오 구의 사체가 필요했다. 제프의 부모는 사흘 동안 대성통곡을 한 후에 결심했다. 모든 것이 자신들의 책임이라 자책하며 아이의 키를 십 센티미터만 늘릴 수 있다면 뭐든 다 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했다. 전국의 영안실을 샅샅이 뒤지며 성장 호르몬을 구걸했다. 안면을 몰수하고 호르몬 수집에 필사적으로 매달렸다. 제프는 여덟 살 때부터 열일곱 살이 될 때까지 일주일에 세 번씩 주사를 맞았다. 그는 백육십 센티미터까지 자랐다. 부모는 성장 호르몬 덕분이라고 믿었다. 어쩌면 호르몬 치료로 고생을 하지 않았더라면 몇 센티미터 더 자랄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제프는 호르몬 치료의 모든 절차를 혐오했다. 제프는 치료 중단을 선언했다. 호르몬 치료에 대한 사회적 요구와 열망, 언론의 대서특필에도 불구하고 성장 호르몬이 효능을 발휘한다고 장담할 수는 없었다.
조이는 스물한 번째 생일을 맞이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 부검 결과 그의 뇌에는 스펀지처럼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다. 그의 사인은 씨제이디가 분명했다. 조이의 씨제이디는 오염된 성장 호르몬과 관련된 것으로 판명되었다. 씨제이디는 별다른 이유 없이 신속히 진행되는 치매로 인해 고통받는 질환이다. 조이의 소아과 주치의였던 힌츠 박사는 패닉에 빠졌다. 내분비학자들은 동요했다. 어떤 사람들은 조이가 마약을 했다는 쪽으로 여론을 몰아가려고 시도했다. 힌츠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힌츠는 이 년 전 학술회의에서 누군가가 감염된 뇌조직이 성장 호르몬 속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한 것을 떠올렸다. 한 달 후 서른두 살 남성이 조이와 동일한 증상으로 사망했다. 조이가 죽기 전에 스물두 살 남성도 조이와 똑같이 치매를 앓다가 사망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그러자 거의 모든 사람 성장 호르몬 치료가 금지되었다. 사람 성장 호르몬이 실패하기 전까지만 해도 인간이나 동물에게서 추출된 호르몬은 천연이므로 안전하다고 간주되었다. 그에 반해 실험실에서 합성한 버전은 위험하다는 편견이 지배적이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합성 버전이 천연 버전보다 더 순수하고 독성도 적은 것처럼 인식되었다. 성장 호르몬 치료는 천연 호르몬에서 합성 호르몬으로 대체되었다. 성장 호르몬 치료에 임했던 몇몇 가족들이 고소를 했다. 하지만 유죄를 선고받은 개인이나 단체는 없었다. 조이의 성장 호르몬 스토리는 의학적 발견이 잘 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음을 보여준 전형적 사례였다. 과학자들의 독창성, 의사들의 자만심, 부모들의 필사적인 몰입의 합작품이었다. 호르몬의 오염이라는 비극적인 현실은 몇 년 동안 수면 위로 부상하지 않았다.
호르몬 관련 의학사를 훑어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알 수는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리 고급 정보와 지식에 의존한다 하더라도 그건 불가능합니다. 돌파할 수 없는 한계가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현대의학이 많은 발전을 이뤘다지만 여전히 미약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폐경에 대처하는 방법으로 자궁절제를 시도한 여성 산부인과 의사는 말합니다.
당신이 보유한 과학 지식은 마음의 안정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얼마든지 활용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 외 책을 읽다가 밑줄 그은 부분을 공유하겠습니다. 더 정확하게 더 상세하게 알고 싶은 사람은 책 직접 읽기를 권합니다.
저의 책 맛보기는 책의 진가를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체중을 조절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렙틴 호르몬은 지방세포에서 발견되었다. 지방세포가 난소나 고환 같은 내분비기관이라니. 그건 정말로 엄청난 충격이었다. 렙틴은 신체에게 허기진 때가 언제인지 알려준다. 렙틴이 다이어트하는 사람들의 공복감을 덜어줌으로써 체중 감량을 도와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희망사항인지도 모른다. 렙틴 주사는 렙틴을 전혀 분비하지 못하는 극소수 사람들에게만 효능을 발휘하기 때문이다. 게다가 공복감, 포만감, 칼로리 연소 속도를 조절하는 호르몬은 렙틴 하나만이 아니다. 소화관에 서식하는 수조 마리의 미생물들이 화학물질을 뿜어내는데 이것이 호르몬과 신체의 작용을 교란할 수 있다. 어떤 세균들은 체중 증가에, 어떤 세균들은 체중 감소에 관여할 수 있다. 어떤 연구자들은 항생제가 체중을 증가시킨다고 제안했다. 항생제가 체중을 감소시키는데 관여하는 세균들을 몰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와 정반대 주장을 한 연구자들도 있다. 그러므로 항생제가 체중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결론을 내리는 것은 시기상조다. 프로바이오틱을 이용해 좋은 세균을 보충할 수 있는지도 미지수다. 호르몬이 우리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부추긴다. 새로 개발된 의약품은 날씬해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식욕을 줄일 것이다. 살 빼는 약이 위험한 수술을 대체할 수 있겠지만 이에 앞서 부작용을 지닌 약물이 수술보다 안전한가? 라는 의문을 해결해야 한다. 체내에서 한 가지 호르몬의 수준이 상승하면 다른 호르몬에게 낮춰달라는 신호를 보낸다. 신체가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인데 이를 항상성이라 부른다. 남성 호르몬의 회춘 효과를 둘러싼 논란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다. 혐오하는 의사와 찬양하는 의사로 나뉘어져 가시 돋친 설전과 인신공격이 가열되고 있다. 남성 호르몬을 극찬하는 의사는 제약사에서 돈을 받은 사실이 있었다. 멋모르는 소비자는 의사 이름 때문에 객관적인 정보라고 철석같이 믿었다. 남성 호르몬은 뇌졸중 심장마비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남용이 우려된다는 경고를 약품 설명서에 동봉하도록 규정했다. 외부에서 투여된 남성 호르몬은 인체에게 생산을 멈추라는 신호를 보내고 결국 덜 생성하게 된다. 오천여 명의 남성들이 남성 호르몬 치료가 심장마비, 뇌졸중, 혈전을 초래했다고 주장하며 제약사들을 법원에 고소했다. 판사는 그중 심장마비에 걸린 한 남성의 손을 들어줬다.
제약사에 일억 오천 달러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명령했다. 자본가들은 노화에 대한 혐오감을 교묘히 이용하여 항노화 산업이라는 거대한 산업을 일궈냈다. 호르몬 치료를 근간으로 하는 항노화 전문의들은 수명을 연장하고 삶의 질을 높인다며 호르몬의 이점을 광고한다. 항노화 전문의들을 수년 전에 활개쳤던 장기요법사들에 비유하기도 한다. 장기요법사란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염소와 원숭이의 고환을 팔아먹었던 천구백이십 년대의 악덕 의사와 사기꾼들이다. 폐경 후 여성들은 심장마비, 알츠하이머병, 골다공증, 특정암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그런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수도 있는 호르몬 대체요법의 연구 결과는 해롭다와 이롭다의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고 있는 실정이다. 천구백육십팔 년 영원한 여성성이라는 책으로 인해 여성 호르몬이 엄청난 인기를 누렸다. 그 책은 폐경 후 일어나는 신속한 신체의 쇠퇴를 멈출 수 있다. 나이든 여성도 아가씨 못지않은 몸을 유지할 수 있다며 여성 호르몬 복용을 권했다. 그 책의 저자에게 뒷돈을 제공한 곳은 어이없게도 제약사 세 곳이었다. 피임약과 호르몬 대체요법은 한때 여성 건강의 승리로 일컬어졌지만 나중에 독성과 부작용 때문에 자궁암 공포의 대상이 되었다. 그렇지만 다시 인기를 회복하고 매상은 올라갔다. 그러나 의문은 해소되지 않았으므로 호르몬 치료의 장기적 영향에 관해 연구를 시작했다. 믿음을 배반하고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 호르몬을 복용하던 여성들이 뇌졸중, 혈전, 유방암을 더 많이 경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여성들은 놀라고 두려워하고 격분했다. 다시 십팔 년이 지난 이천십칠 년의 연구 결과에서 사망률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노년 여성의 질병 예방을 목적으로 호르몬 치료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렇지만 폐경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은 무방하다. 그런데 보험급여에서 제외되는 회합 호르몬 제품은 거대 제약사의 제품과 달리 까다로운 품질 관리와 절차를 통과하지 않는다. 약품 설명서도 첨부하지 않는다. 이는 아무런 위험이 없다는 거짓 인상을 주기 십상이다.
우리는 유기농 제품이 무조건 좋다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가 구입을 당연시합니다. 하지만 유기농 야채에는 해충이 붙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달라붙어 있는 해충은 잘 씻겨지지도 않습니다. 해충을 먹을 것인가 농약을 먹을 것인가의 갈림길에서 우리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해충을 단백질 보충으로 여길 수 있으면 유기농을 선택하고 해충이 내 몸에 들어가 꿈틀거릴 것이 몸서리쳐지면 일반 야채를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신에 찬 주장이나 권유는 정치계에서뿐만 아니라 의학계에서도 경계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하지만 일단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상황에서는 의사와의 원만한 소통이 관건이라는 사실도 기억하고 싶습니다.
저의 책 맛보기가 세상의 간교한 유혹에 조금이나마 덜 흔들리도록 중심을 잡는 데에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인지라 때로는 휘둘릴 수밖에 없겠지만 말입니다. 재치와 유머로 거뜬하게 그 유혹을 즐길 수 있는 배짱을 기르는 데에 책 맛보기가 작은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금과 옥조로 삼고 싶은 책에 나오는 단 한 문장을 전하며 책 맛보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 한 문장은 단 한 줄, 바로 이것입니다.
노화에 따른 호르몬 수치 저하를 새로운 정상 상태로 간주할 수도 있다.
이 말은 노화에 걸맞은 몸을 몸이 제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을 방해하지 말아야겠구나를 느끼게 합니다. 지금까지 리틀도서관 책먹방 책맛보기의 황, 진, 이었습니다.